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왜 이렇게 저음이야?
아, 귀찮아.
우리 지금 부산 가잖아.
또 나왔어요.
<laughs>
매일 나와요, 매일.
좀 크게 얘기해. 안 들리더라.
매일 나와요!
국제시장 가기로 했는데 또 바뀌었어. <laughs> 아, 근데 국제시장은 비 안 올 때 돌아다니는 게 좋잖아.
날씨가 좀 구름하네. 날씨 맑으네.
근데 우산 쓰고 다니는 것도 귀찮으니까. 그래서 장안 아울렛으로 가기로 했습니다. 쇼핑.
중독.
<laughs> 누가? <laughs> 나 아니야.
저 뒤에 계신 분 아니에요?
<laughs> 우리 엄마? 엄마 쇼핑 중독. 계절별로 사야 함. <laughs> 일단 나는 가서 먹는 거? <laughs> 난 무조건 먹는 거야. 일단 도착해서 또 찍어볼게요.
부산
도착했습니다.
장안 아울렛.
다시 변경. <laughs>
지금 오프닝만 한 세 번째 아니야.
결국에 와서 오프닝 했어. 차에서 오프닝을 두 번 했어.
오프닝은 두 번 해.
자꾸 바뀌어가지고, 그치?
그래. 사람이 많네.
너무 많아요.
많아요.
지금 구석에 숨어 있어요. <laughs>
<laughs>
너무 많이 지나가서 카메라 들고 다닐 수가 없어.
찍으려니까.
부딪혀, 부딪혀. 엄마는 청바지 보러 갔어요.
사람이 겁나 많아요.
너무 많아, 너무 많아.
사람이 많아요.
아니, 아무리 빨간 날이라도 진짜 너무 많은데?
많아.
오랜만에 나오긴 했지만 빨간 날에 아울렛을 진짜 많네. 주목받는 거 싫어하는데. <laughs> 안 그래도 주목받는 거 싫어하는데 사람 많으니까. 난 너무 그 피곤.
이렇게 찍어야지. 니걸 좀 많이 써야 되겠다.
그 피곤합니다, 지금.
사람이 많습니다.
아, 나도 옷 사고 싶다.
나는 안 사고 싶다.
근데 지금 사봤자 뭐. 살 빼고 사야지.
집에 가고 싶다.
살 빼고 살 거라고.
집에 가고 싶다. 뭐 짱 박히네. <laughs> 목소리만 나오게 하려고?
<laughs> 없으면 오면 되지. 지금 하루 종일 보고 있네. <laughs>
몰라? 사람 겁나 많아, 씨.
근데 크게 말 안 해도 되고 좋네. 마이크 있어서.
마이크 있어서 좋긴 하지.
어, 어.
우리들은 뭐 죽고 가는 건데, 뭐. 상관 있나, 뭐.
바지 하나 득템, 티 하나 득템.
자, 득템.
<laughs>
캘빈 클라인 바지 하나 39,000원.
아니, 오늘 진짜 세일 많이 안 돼?
응.
기장보다 세일 더 많이 하는 것 같지 않아?
어. 많이 한 것 같은데. 근데 기장 안 가봤잖아, 아직.
아, 지금은 안 가봤지?
근데 아까 그 비싼 거 같은데. 아까 바지 보니까 몇만 원 하던데, 아까.
어디?
아까 우리 그 주차장에 있잖아.
바깥에는 좀 비싼 것 같다. 디스커버리하고.
그래, 다 비싸.
어. 아. 근데 다니기에는 기장이 더 다니는 게 쉬운 것 같아.
우리 일상이 아니고 진짜 맨날 나오는 것 같은 일상이 돼가지고.
이제 맨날 나오는 일상을 찍는 거지. <laughs>
집에서는 아무것도 안 하고.
아니,
어.
집에 있는 일상이 안 되잖아, 잘.
그래.
그러니까 그렇지.
근데 집에 있는 일상 안 하고 밖에 나왔으면 맨날 일상 찍어.
밖에 나올 일이 생기는데 어떡해. 아, 눈 돌아가네, 눈 돌아가.
에이씨.
<laughs> 라코스테 들어가고 싶어?
어.
<laughs> 그래, 눈 돌아가네.
라코스테 좋아하지.
응. 아니, 요즘 라코스테 괜찮아.
괜찮지.
잘 나와. 옛날에 라코스테가 아니야.
뭘 신경 쓰지 마라.
아, 바람에 날려가지고.
뭐 줄까?
이게 앞머리를 잘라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 고민이 계속 있거든.
어.
오빠 어떻게 했으면 좋겠어?
안 자를 것 같은데.
앞머리?
어.
<laughs> 또 있네, 아래층이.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
저는 브랜드 같은데. 그냥 가다 보자.
여기?
가가 내려갔다가 한번 돌아오고 또 갔다가 또 내려가면 되잖아.
어.
어. 아, 오늘 비 오긴 올 것 같다. 구독
가는 길에 비 와가지고 차 돌린 게 여기잖아.
그래. 아, 그럼 오늘 아까 썰을 풀어줘야 되겠구나.
<laughs>
원래 목적지는 그 어디였니? 자갈치 시장이었어.
어, 자갈치.
어, 근데 자갈치 갈래 했는데 내가 그냥 장안에 오지 했어.
어, 어,
비가 올 것 같아서. 근데 저 현기 쪽에 도착하려니까 그쪽에서 비가 온 거야.
어, 어.
그래서 다시 돌렸잖아. 그 엔딩을 한 두 번, 엔딩에 오프닝을 한 두 번 찍다가 이제는 다 버려야지.
<laughs> 아니지, 처음에 오프닝을 한 두 번 찍었지. <laughs> 다 버려야 돼. 오프닝을 못 쓰게 됐어. 두 번 다.
오프닝 찍다가 두 번 대가리 맞았는데.
<laughs> 오프닝도 사인 안 맞으면 막 또 티격태격하면 또 날리고.
엄청 날렸는데.
뭐라고 궁시렁거리는 거야.
안 피하고 씨발 밀어붙이잖아.
아, 그래. 그건 좀 노매는 것 같더라.
뭐 기차머리가.
자꾸 이렇게 어깨라도 약간 돌려서 피해라도 줘야 되는데.
어깨빵 쳐볼까?
<laughs> 그걸 안 해. 그냥 무조건 직진이야, 이렇게.
야, 뉴발란스 가보자.
많이 사가더라.
65% 할인한다.
그래, 많이 사갔구나.
뉴발란스.
아까 주차할 때 올라갈 때 전부 다 뉴발란스 아니면 나이키더라고.
뉴발란스 가보자.
가볼까?
커트. 보고 올게요.
보고 있어. 웬일이야?
편하게.
웬일이냐고.
그 정도 해줘야지.
친한 척 아니야. 웬일이냐고. <laughs> 뒤에 엄마 어디 갔노?
친구 아이가.
<laughs> 친구라고?
아, 기빨린다.
기빨려? 사람 많아서? 아, 나는 왜 피곤하지?
니 너무 못 사서.
<laughs>
쇼핑 못 해가.
맞다, 맞다.
쇼핑 중독이야, 쇼핑.
아, 그래도 살을 빼서 입어야 입을 맛이 나지, 씨.
쇼핑. 일로 가야 되나? 우리 어디로 왔지?
별로.
고고, 다시 일로.
아, 나 옷 사고 싶다.
기다려. 풀릴 때까지.
난 살 뺄 때까지 기다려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진짜 살 빼야 되겠다. 옷 보면은 살을 빼야 되겠다는 생각이 드네.
야, 우리 커피 안 먹은 지 꽤 됐잖아. 응.
나 아침에 한 잔 했는데.
아니, 먹었나?
<laughs> 오빠는 콜라 먹었잖아.
네?
아,
커피를 먹었어야 되네.
나는 지금 이제 밥을 먹어야 될 것 같은데. 뭐 먹으러 갈지는 아직 정하지도 못했지만.
뭐 먹을 건데?
그건 엄마가 알아야지. 엄마가 해야지.
오리고기?
가봐야 되는 거 아니야?
빨리.
밥 먹으러
고!
가보자고.
근처에요. 장안이라고 있는데. 부산 프리미엄 아울렛.
신세계.
아, 신세계.
응. <laughs> 정말?
이 부산 것들이 마음에 안 들어요. 부산 것들 운전 진짜 더럽게 운전하거든요.
아니, 이제
운전을 다 더럽게 해.
우리는 이제 인터넷 쇼핑하자.
내가 제일 좋은, 내가 제일 그 지역에서 운전했을 때 욕 안 하는 데는 제주밖에 없어요.
<laughs>
그 다음 서울. 서울도 괜찮아, 운전. 잘해.
그래?
양반해. 근데 이제 끼어들기 좀 많이 해서 그러는데, 뭐 빵빵이가 없다, 서울 거의. 많이 없다, 서울에.
막 이렇게 밟을 일이 없어서 그런 거 아니야?
당연하지, 뭐 60km도 거의 못 갈 때 많았는데, 천지백깔인데.
가다서다 가다서다 하니까.
근데 와, 부산은 오면 막 내 입에서 거의 집에 갈 때까지 욕 나온다.
<laughs>
옆으로 다 쏟아진다, 다 쏟아져.
아따.
아, 배고프다, 이제.
이제 배웠구나.
어.
아니, 딱 갔는데 좀 쪽팔려 하더라고. 근데 이제 카메라를 제가 두 개 쓰거든요.
<laughs>
근데 하나는 정면을 하고 하나는 우리 쪽을 찍으려 하는데, 그러면서 이제 제가 이 풍경도 보여주고 하려 했는데 사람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또 찍으면 뭐 지 얼굴 나오나 태그가 같아가지고 그냥 우리 둘만 찍었어요.
음, 그래. 앞에 막 브랜드하고 어떻게 돼 있는지 찍고 싶었는데, 사람들 모자이크 해야 되고 막 이런 게 좀 있으니까.
그러니까 백조는 무조건 사람들 많은 데 찍고 싶어 하거든요. 근데 그게 안 돼요.
음. 현실로는 안 맞아, 나랑 또.
안 맞죠? 그러니까 어쨌든 유명한 사람 있잖아요. 뭐 구독자 유명명, 뭐 누구나 알 수 있는 유튜버들은 괜찮거든요.
음,
근데 우리는 모르잖아, 아무도.
음.
그럼 반겨주는 사람도 없잖아. 왜 찍어요?
그치.
이게 많을 수밖에 없지.
그래.
어.
초상권 침해를 할 수도 있고, 맞지?
초상권이 있어, 제가.
<laughs> 자기 얼굴 못 나오게 하라고.
아저씨 저기구나.
어.
어우, 씨.
아니, 내비게이션 있잖아요.
잘못 봤어요.
<laughs> 진짜. 악어도 잘못 들어와가지고.
저는 부산만 오면 정신이 없어, 저는.
그 웬만하면 잘 안 오긴 하는데, 와보기도 한 거지 뭐.
뭐 경주, 뭐 포항, 뭐 어디든 괜찮은데, 아, 부산만 오면 짜증이 나. 나는 옛날부터 그랬어.
음. 아, 방어 수혈 좀 하니까 좀 나은 것 같다.
공짜. 공짜.
여긴 백다방이 없더라고. <laughs>
아, 언양이 공차 있어요.
어, 달달하니 좀 낫다, 이제. 집에 와서 밥 먹어야 될 것 같아.
뭘 또 방이고 외식할까, 아이가?
그렇지. 그거 집 근처 가가지고 밥 먹는 거지. 아,
뭐하노?
숨속어. <laughs> 숨속어. 할 말 고갈됐어.
이게 백조는 이제 백조랄 수 있지만 우리 와이프는
그래, 와이프라 해라.
그걸 찍고는 싶은데 얘기를 하고 싶은데 이 생각을 많이 해요. 아, 이렇게 말하면 어떻게 생각하지? 이렇게 말하면 어떻게 얘기할까? 어떻게 생각할까? 이걸 많이 하니까 말을 못 하는 거예요.
그렇지. 무슨 말을 하지가 되는 거 아는데.
그냥 우리가 방금 좀 똑같이
응. 그럼 나는 할 말이 크게 없어. 난 일상에서도 원래 오빠랑 나랑 둘이 말 잘 안 하잖아.
잘 안 하나 우리?
어.
그래?
크게 일상적인 말은 잘 안 하는데. <laughs> 일상 대화 잘 안 하잖아. 크게.
그렇지.
그럼 TV 보고 한 번씩 웃기면 웃고. 요새 태세계 그거 본다고 웃겨가지고.
난 재미없던데.
난 재밌더라. 오빠는 이 길 가고 나서부터는 예능을 별로,
아, 그래, 맞다, 그래. 안 좋아해요. 그게 이제 예능이라서 그냥 있는 그대로 보여준다고 생각하잖아요, 사람들은. 근데 뭐 나 혼자 산다고 이런 거 예를 들어서 그게 진짜로 느껴지진 않아요, 저는.
뭐 1박 2일, 뭐 러닝맨,
뭐 그런 게 진심으로 그냥 진짜 있는 모습 그대로 날 것으로 보여주는 게 아니고 또 거기서도 뭐 촬영처럼 보여주는 거니까 나는 그게 이제 재미가 없더라고.
음, 음,
뭐 언젠가는 좀 생활이 좀 나아지면 일본 여행도 단주 찍겠죠.
음.
이것도 점이에요. 나중에 내가 진짜 언젠가 딱 갔는데 진짜 얘들이 초창기 때 맨날 거지처럼 찍다가 일본을 가네?
언젠간, 음, 음,
그러면 부부 유튜버, 여행 유튜버가 될 수 있어요, 나중에.
음. 그런 날이 오기를.
된다.
어,
그래서 어쨌든 부정을 가지지 마세요. 이 영상을 보시면. 무한긍정. 저는 무한긍정이거든요.
어,
안 된다 안 하고 나는 하면 된다 생각하거든요.
음,
제일 싫은 말 아이가. 안 되면 어떻게?
음.
노력하면 돼요. 또 안 되면 또 하면 돼요.
어.
미안하다. 무속방송 되고 있는데.
아, <laughs> 아, 정말.
제 채널은 항상 이래요. 됩니다! 노력하면 됩니다.
어,
안 되는 건 없습니다. 이러면. 욕 좀 하고 막 이러면.
음.
그래서 저희 채널을 보고 재밌으면 좋아요. 근데 뭐 특별한 건 없잖아요. 뭐 부분에서 특별한 거 있을까? 없어요. 오, 쉣.
<laughs> 갤럭시.
좋아요. 지금 내비도 되고 돈 벌어 또 사면 되지.
좀 아껴. 아, 그래. 좀 벌어주겠니? <laughs>
갤럭시 Z Fold 6
저번에 이거 했다가 다 날렸잖아, 그냥.
날렸어요.
편집했잖아.
Z Fold 6.
아,
삼성에서 좀 지원 좀 해주세요.
음,
언젠간 되겠지?
음,
그럼 내가 장모님 공짜로 집 삼성폰 최신폰 주고 니꺼 내 거 쓰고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음, 음,
광고주분들 연기 잘합니다.
음. 연기 쩔지? 정말 왜 기침하네? <laughs> 나오고 싶어?
이제 저희 정관에서 이제 제가 사는 이런 벤츠 10
<laughs>
님이 10 진짜 씨, 더럽게 하고 있어요.
운전을.
씨.
아휴, 차 좋으면 뭐.
저렇지.
저런 사람들이 오래 못 살아요. 운전 더럽게 하는 사람들은. 명 짧어. 그리고 지 돈 많다고 찔락거리는 사람들은 거의 추락해.
아,
세상은 오르막이 있고 내리막이 있잖아요. 우리는 다 길이 내리막도 있고 오르막도 있어요.
음,
항상 자기들은 오르막길에 서 있다 생각하냐? 절대 그런 사람 없어요.
그래.
내리막 가면 오르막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렇게 힘들 때 나중에 또 오르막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어쨌든 제 유튜브 봤을 때 무속 얘기는 조금 나올 거예요. 왜? 저는 무당으로 컨셉을 잡았고 와이프는 일반 사람을 잡았기 때문에 원래 취지를 어떤 식으로 하고 싶냐 이걸 찍는 건데 내 명칭을 남 무당하니까 무속 채널만 소개돼서 <laughs> 이름을 바꿨어요.
그래서 그냥 앞에, 어, 그냥 채널 이름을 바꿨지.
그래서 넌 백조만 부부만 했어요.
자꾸,
예, 그거 하니까 다 무당으로 나오는 거예요, 우리 부부 채널이.
그래.
그래서 넌 백조부부 해놓은 거죠. 그래서 지금 비 와요, 비. 그래서 맨날 그래서 그래서 하는데,
<laughs> 그게 맨날 편집 지점이야, 편집 지점.
그래서
<laughs> 그 뒤로 다 날려, 맨날. 그래서. 응.
나중에 우리가 좀 채널이 커지면 나중에 팬미팅 한번 해요. 왜?
언제? 어느 세월에 한 땀 한 땀.
언젠가는, 언젠가는,
아니, 한 땀 한 땀 오르면은 기분은 좋더라고.
요즘 모르고 있어요.
<laughs> 어느 세월에.
언젠가는
팬미팅에 거기서 점쳐주는 거 아니야?
쳐줄 수도 있어.
어,
나는 2년 뒤라고 봐요.
음.
2년 뒤에 봐요.
어, 거기서 점쳐주면 대박이겠다. 재밌겠다.
재밌지.
장소 하나 빌려가지고, 그치? 음.
하지 말고 이 백조가 말이 많을 때까지는 제가 얘기를 많이 할 거예요.
어, 그게 언젠지 몰라.
이제 좀 적응이 돼가잖아.
아니, 근데 이제 조금 카메라 들고 댕기고, 좀 조금씩 쪽팔리는 게, 조금씩 쪽팔리는 게, 뭐 뚱뚱하게 나오는 것도 지금 조금씩 버려지고 있거든?
시선을 버리는 거지.
어, 조금씩 버려지면 말 많아지겠지. 나를 내려놔야 돼.
그렇지.
어,
저도 이빨이 이상한데 이빨을 포기하듯이, 하관이 긴데 하관을 포기하듯이,
어. 난 둥글둥글하게 나오는 걸 포기해야 되는데.
포기하듯이.
음,
그러니까 인생에 뭐 편한 게 없어요.
음,
그래서 뭐 그냥 있는 날 것이니까 말 날 것이에요. 근데 이제 운전을 하면 욕을 좀 많이 해서 그러는데, 하여튼 너무 없는 꿈이 없는. 근데 편집은 좀 할 거예요. 제가 너무 재미없으면.
음.
그래서 또 이것도 없어질 수도 있어.
<laughs> 실컷 찍어놓고 맨날 다 날려.
저도 제 거가 마음에 안 들면 저는 없애거든요.
음.
그러니까 항상 자신을 돌아봐라.
아니, 아까 아울렛에서 걸어 다니면서 막 얘기도 하는 거를 하고 싶었는데, 너무 많고, 걸어 다니면서 자꾸 이게 부딪히니까.
우리 구독자분들은 어깨빵 할 뻔했다니까요, 내가.
어, 그게 자꾸 이렇게 비켜가지 않고 자꾸 치니까.
42살로 어깨빵 칠라 했다니까. <laughs>
그게 자꾸 짜증나가지고 못 찍겠더라고.
그 결국에는 차 안에서 말을 많이 하게 되네.
그래서 어쨌든 저희는 이제 원래 오늘 장모님 때문에 나온 김에 찍은 거 맞아요. 근데 원래 아울렛에서 찍고 이렇게 쇼핑하는 걸 찍거나 안 할 거예요.
음,
그냥 있는 그대로 그냥 자연을 보러 가는 거 좋아하기 때문에 우리 둘은.
그렇지.
근데 반대로 장모님은 자연도 있어야 되고 먹을 것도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뭐 쇼핑도 있어야 되고 액세서리 사야 되는데 저는 그런 데 안 가거든요. 저희는 완전 날것.
어, 날것, 그래. 그래서 내가 돈을 안 들이고 자연을 가자니 또 그런 것도 잘 없고 보여지는 게 그래서 카페를 돈을 들여서 너 가긴 가는 거거든.
그렇죠.
어.
왜냐면 카페인데, 아, 카페냐. <laughs> 카페, 다방이 아니고 카페. 미안해요. 카페냐 할 뻔했네.
아,
<laughs> 빠타키냐, 씨발.
<laughs> 무슨 말이야?
외계, <laughs> 지금 외계 접촉돼.
외계어야, 외계어. <laughs> 외계어야? 카피니.
카페 가서 조용한 데도 있으니까 찍기 좋잖아요.
음,
뒤에 또 산도 있고 날 것도 있으니까 이제 가는 것도 있고, 이제 백조가 이제 와이프 이게 먹는 걸 좋아하니까 빵도 먹고.
음,
저번에도 또 영상 또 올라갈 건데 앞에 영상은 이제 장모님이랑 카페 간 거 있거든요.
음, 음, 음,
또 올릴 거예요. 그래서 뭐 특별한 건 없잖아요. 그냥 이런 거를 보고 좀 웃어주면 좋겠다는 거죠. 병신 같다 하지 말고 보여. 말 실수할 수 있잖아요. 머리와 입이 틀릴 수 있는 거.
음,
그래서 어쨌든 우리 있는 그대로 좀 봐주세요. 우리 부부를 욕하지 마시고. 왜냐면 또 저도 저희가 지금 힘들게 이렇게 살고 있지만 다 힘들잖아, 사는 게 요즘에. 뭐 경제도 안 좋고. 그래서 차츰차츰 같이 올라가자고요. 구독자분도 우리도 잘 되는 것도 보고, 또 구독자들도 이제 제가 한 번씩 점 탁 치주면 곡을 좀 바꿔보고, 그러면 그쪽에도 돈 잘 벌고 우리도 돈 잘 벌고, 이제 그렇게 차츰 같이 커가자는 거죠.
음, 음. 그래서 너무 자연만 보려고 하지 마시고 우리 얘기도 좀 같이 들어달라는 거지.
예.
우리.
왜냐면 무속방송에도 저 구독자 제 거보다 많거든요. 지금 우리 둘 찍은 것도 많아요.
음. 어, <laughs> 어, 어, 음,
근데 도찐 개찐이지. 뭐 얼마 차이는 안 나는데. 여기는 지금 한 열 몇 명이면 거기는 한 스물 몇 명 되는데, 이제 한 달, 이제 우리 지금 십며칠 됐잖아.
음, 어,
10밖에 안 됐고, 내 거는 한 90일 정도? 그럼 한 석 달 정도 됐는데 구독자가 한 스물 몇 밖에 안 돼요, 제 채널은.
음, 음.
그래서 어쨌든 저희 있는 무브 그대로 봐주시고, 우리 와이프 욕하면 뒤져요. 내 다 보여. 욕하지 마.
언젠간 댓글 열 수 있는 날이 오겠지.
열 거예요, 진짜. 어느 정도 열면 이제 백조가 우리 와이프가 마음에 준비가 되고 욕 처먹을 자신 있으면 이제 그걸 댓글을 하고 소통을 하고 이제 백조가 댓글을 달아드릴 거예요.
어, 열 수, 음, 음, 음.
근데 그때까지는 좀 참아주세요. 구독자 꼴랑씨 열 몇 명인데 소통할 필요는 없잖아요.
그렇지.
그래서 좀 많이 있고 우리한테 뭐 궁금한 점 물어보는 것도 있고, 나중에 또 구독자가 많이 생기면 라이브 방송도 할 거거든요. 그래서 거기서 이제 좀 궁금한 것도 좀 소통도 좀 할 거고, 그런 차후고, 그러니까 좀 제발 이 영상을 봤을 때 나가지 마시고 구독을 좀 해주라고. 그래 보람이 있잖아요. 이거 하나 찍는데 이렇게 찍지만 편집하는데 몇 시간 걸리는 줄 알아요?
음.
3시간 넘게 걸려.
그러니까 너무 쇼츠만 보지 마시고 풀 영상도 좀 봐주시고.
3시간, 4시간 걸려.
<laughs>
나는 좀 보람이 있어야 될까. 이것도 내가 4시간 동안 하고, 맥주가 타자 그거 다시 뭐 1시간 정도 하고, 나는 또 끝나면 쇼츠도 작업해야 돼, 이 사람들아. 쇼츠 작업하지 말고 본연을 좀 봐달라고. 그래, 우리가 이 유튜브가 오래 할 거 아니에요.
할 맛이 나지.
운전 더럽게 하네. 차선 못 맞추고.
마음이다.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